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TJB가 마련한 후보자 토론회가 시작됐습니다. 오늘은 첫 순서로 민주당 양승조 후보와 국민의힘 김태흠 후보가 맞붙는 충남도지사 후보자 토론회가 열렸는데요. 두 후보는 저마다 자신이 충남도정을 이끌 적임자임을 강조하며 팽팽한 공방전을 벌였습니다. 노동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의사결정권자입니까?
두 후보 간의 토론은 시종일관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. 민주당 양승조 후보는 사 년의 도정 성과를 강조하며 재선 필요성을 강조했고, 국민의힘 김태흠 후보는 무능한 민주당 실정에 대한 심판을 호소했습니다.
십이 년 민주당 도정은 잃어버린 시간이었습니다.
누가 더 충남도를 발전시킬 것인가, 이런 점들이 선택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. 거친 말 막말이 아니라 지난 사 년의 도정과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미래 백 년을 잘 준비하겠습니다.
더 이상 이웃집 아저씨 같은 리더십으로는 충남 발전을 이끌어낼 수 없습니다. 강력한 추진력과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리더십이 필요합니다.
성비위 문제로 민주당에서 제명된 박완주 의원 사태를 의식한 듯 김 후보는 안희정 전 지사 성폭행 사건을 개인의 일탈이라고 했던 양 후보의 과거 발언을 꼬집으며 공세 수위를 높였고, 양 후보는 의도하지 않았지만 이 차 가해가 됐다면 사과한다며 몸을 낮추었습니다.
양 후보님 발언이 이 피해자에게 큰 상처를 주는 이 차 가해가 됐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만약에 이, 그분의 이 차 가해가 전혀 의도하지 않았지만 있었다면 그거는 머리 숙여 대표의 사죄하는
네, 제가 예,
혁신도시 활성화에 대해 양승조 후보는 지역에 부합하는 공공기관 이전 유치를 주장한 반면 김태흠 후보는 마중물 역할을 할 대형 기관을 먼저 유치해야 한다고 맞섰습니다.
우리 지역 산업에 부합하는 환경에너지 기능군, 알앤디 기능군, 문화체육 기능군을 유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큰 기관을 두 개가 됐든 세 개가 됐든 먼저 우리한테 주고 난 다음에 나머지 가지고 모든 혁신도시와 같이 공의 경쟁해야 된다.
상대 공약을 검증하는 과정에서도 설전이 벌어졌습니다.
원내대표 선거에 집중했기 때문에 본인 능력에 비할 때 너무 준비기간이 짧았다. 또 소리한 공약이다.
도민들이 원하는 것은 다 비슷하기 때문에 큰 공약은 칠십, 팔십 퍼센트는 똑같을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여야를 떠나서.
두 후보의 토론은 TJB 홈페이지와 유튜브 등을 통해 다시 볼 수 있고, 내일은 세종시장 토론회가 저녁 여섯 시 삼십 분부터 팔십 분간 TJB를 통해 방송됩니다. TJB 노동현입니다.